건강을 위한 자연의 선물, 씨앗 허물 낮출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정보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우리가 매일 섭취하는 음식이 눈 건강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라는 사실을 간과하곤 합니다. 우리의 눈은 매우 섬세합니다. 자외선, 활성산소, 산화 스트레스, 그리고 염증에 끊임없이 노출되어 있죠. 시간이 흐르며 축적된 이러한 손상은 황반변성, 백내장, 녹내장, 심지어 실명과 같은 심각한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연은 우리에게 이에 맞설 강력한 도구를 주었습니다. 바로 씨앗입니다. 작지만 강력한 이 존재에 대해 여러분의 눈을 뜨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흔히 새로운 치료법이나 영양제, 즉각적인 해결책만을 쫓느라 자연이 이미 선사한 치유의 도구를 잊고 삽니다. 시력 보호에 있어 가장 저평가되어 있지만 가장 강력한 식품이 바로 씨앗입니다. 작은 씨앗 속에 담긴 거대한 영양 저장고. 씨앗은 작지만 그 크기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각각의 작은 씨앗 안에는 생명 그 자체를 보호하기 위해 설계된 영양소, 항산화제, 천연 화합물이 응축되어 있습니다. 모든 씨앗은 하나의 온전한 식물로 성장할 잠재력을 지니고 있으며 이는 생명을 유지하고 보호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이 들어있음을 의미합니다. 씨앗을 섭취하는 것은 눈과 뇌, 그리고 신경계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연료와 보호막을 제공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마씨, 치아씨드, 해바라기씨, 호박씨는 오메가-3 지방산, 비타민 E, 아연, 셀레늄, phytonutrient의 보고입니다. 이 영양소들은 시너지 효과를 내어 노화에 따른 실명의 주원인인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눈을 보호합니다. 스트레스는 불안정한 분자인 활성산소가 눈세포를 손상시킬 때 발생합니다. 이 손상이 누적되면 황반변성이나 백내장 같은 안질환이 유발됩니다. 다행히 씨앗에는 이러한 유해 분자를 중화하는 항산화제가 풍부합니다. 이는 염증과 손상을 줄여 눈 내부의 섬세한 조직을 보호하는 방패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해바라기 씨 한 줌에는 눈 건강에 필수적인 비타민 E가 가득합니다. 지용성 비타민인 E는 눈의 지방 조직에 침투하여 세포 파괴를 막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E는 검버섯 형태의 황반변성 진행을 늦추고 백내장 발생을 지연시킵니다. 해바라기 씨를 먹는 것은 단순한 간식 섭취가 아니라 눈에 강력한 보호제를 공급하는 행위입니다. 아마씨와 치아씨드입니다. 이들은 식물성 오메가-3 지방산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오메가-3는 빛을 감지하는 망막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부족할 경우 망막이 약해지고 안구 건조증이 심해지며 황반변성 위험이 급증합니다. 매일 1, 2스푼의 씨앗만으로도 필요한 오메가-3를 충분히 공급할 수 있습니다. 호박씨 역시 보석 같은 존재입니다. 호박씨의 풍부한 아연은 비타민 A를 간에서 망막으로 운반하여 야간 시력을 돕는 로놉신 단백질을 만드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아연이 부족하면 눈은 정상적으로 기능할 수 없습니다. 매일 소량의 호박씨 섭취는 야맹증을 예방하고 망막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습관의 힘, 예방은 주방에서 시작된다. 이 모든 것은 주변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저렴하고 단순한 식품들입니다. 처방전이나 복잡한 계획도 필요 없습니다. 필요한 것은 오직 꾸준함입니다. 아침 요거트에 뿌리거나 스무디에 섞거나 샐러드에 곁들여 보십시오. 이러한 작은 선택들이 모여 시력을 지키는 견고한 기초가 됩니다. 우리는 흔히 시야가 흐려지거나 안과에서 진단을 받은 후에야 대책을 세우곤 합니다. 하지만 예방은 수술대 위가 아니라 매일 우리가 무엇을 먹느냐에서 시작됩니다. 씨앗은 작지만 시력 보존에 있어 막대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몸은 적절한 도구만 주어진다면 스스로를 치유하고 보호하는 놀라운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루테인과 블루라이트 차단 씨앗은 루테인이라는 카로티노이드 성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루테인은 망막의 중심인 황반에 집중되어 마치 천연 선글라스처럼 작용합니다. 우리가 매일 노출되는 스마트폰과 컴퓨터에 유해한 블루라이트를 걸러주어 망막의 피로와 손상을 방어합니다. 오메가-3, 비타민 E, 아연, 루테인이 결합하면 눈의 안팎을 완벽하게 보호하는 강력한 팀이 구성됩니다. 비싼 영양제 대신 일상적인 씨앗 섭취를 통해 이 방어 시스템을 구축하십시오. 시력 건강의 기초는 문제가 생기기 훨씬 전 지금 여러분의 식탁 위에서 결정됩니다. 10년, 20년 후의 시력은 오늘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께 가장 두려운 것 중 하나는 시력 상실입니다. 황반변성은 중심 시력을 앗아가며 일상생활을 어렵게 만듭니다. 루테인과 오메가-3가 풍부한 씨앗은 이 과정을 획기적으로 늦출 수 있습니다. 또한 백내장의 원인인 수정체 단백질 변성을 비타민 E가 효과적으로 차단하여 수술 필요성을 낮춰줍니다. 녹내장과 안구 건조증에도 효과적입니다. 아마씨와 치아씨드의 성분은 눈의 혈류를 개선하고 염증을 줄여 안압 관리에 도움을 주며 눈물의 기름층을 강화해 안구를 촉촉하게 유지합니다.
씨앗은 한 가지 문제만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눈 전체에 가해지는 다각적인 위협으로부터 여러분을 보호합니다. 미래를 위한 단순하고 강력한 실천, 결국 시력 보호는 실천의 문제입니다. 씨앗을 먹는 습관을 양치질처럼 당연한 일과로 만드십시오. 40대든 80대든 우리 몸은 영양소에 반응하며 끊임없이 스스로를 수선합니다. 씨앗은 눈뿐만 아니라 심장, 뇌, 면역체계 전반을 강화하는 전신 건강의 열쇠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시력은 세상을 보고 사랑하는 이들의 얼굴을 마주하게 해주는 소중한 선물입니다. 그 선물을 당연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자연이 설계한 가장 단순하고 경제적인 방식인 씨앗으로 오늘부터 시력을 보호하시길 바랍니다. 예방은 주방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선택이 미래의 밝은 시야를 결정합니다.